안녕, 팡구예요. 오늘 좀 알아볼 거는 디지몬의 집단 중 하나입니다. 디지몬 세계관에 상당히 많은 디지몬 집단들이 있죠. 뭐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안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 뭐 로얄 나이츠나 7대마왕, 뭐 올림푸스 12신 이런 뭐 집단으로 구성된 디지몬들이 있거든요. 오늘은 그 중에서 3대 천사에 대해 좀 알아보려 합니다. 이름만 들어도 그냥 3명의 천사 디지몬으로 예상이 되죠. 이제 디지몬 컨셉 중에 천사 컨셉을 한 디지몬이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 성경 쪽에도 천사가 있는데 그거에서 모티브를 따온 게 아주 많아요. 이름부터 그냥 거기에 나오는 천사들 이름 따온 거고, 또 천사에도 계급이 있다 보니까 그 천사 계급 중에 최상위 계급 3마리가 3대 천사가 된 겁니다. 3대 천사 디지몬들은 세라피몬, 오파니몬, 그리고 케루비몬으로 이렇게 3마리가 구성되어 있는데, 그 전에 알아야 할 거, 3대 천사가 존재하기 이전에 한참 전에 루체몬이라는 디지몬이 존재했습니다. 얘는 성장기의 천사형 디지몬인데 딱 봐도 개 약해 보이지만 얘가 성장기 중에 원탑일 거예요. 제일 센 애일 거야. 이제 얘가 아주 옛날에 디지털 월드를 구했었는데 그거에 오만에 빠져서 타락하고, 원래 루체몬의 능력은 3대 천사로 세분할돼서 계승이 된 거야. 그러니까 성장기 루체몬이 궁극체인 3대 천사 세라피몬, 오파니몬, 케루비몬 요 셋보다 세다는 거겠죠. 이제 3대 천사가 왜 있냐면 그 또 이그드라실이 등장합니다. 디지털 월드 신이죠. 얘가 또 혼자 관리할 수가 없으니까 자기 직속 부하들을 채용을 해야겠죠. 로얄 나이츠랑은 다르게 얘는 약간 간접적으로 정치하는 애들이야. 디지털 월드를 이제 올바르게 이끌어가는 애들인데, 이제 디지털 월드에 커널이란 게 있거든요. 커널이 뭐냐면 실제로도 있는 건데, 그 컴퓨터가 있고 컴퓨터를 키면은 윈도우가 켜지고 거기서 이제 뭐 게임이나 다른 프로그램을 돌릴 수 있잖아요. 이제 그 사이에서 컴퓨터하고 프로그램만 있으면 이게 소통이 안 돼. 그래서 중간에 OS라고 윈도우를 뭐 깔거나 뭐 맥을 깔거나 리눅스를 깔거나 이런 운영체제를 깔죠. 그 운영체제의 심장이 이제 커널인데, 이 3대 천사는 그 커널을 수호하는 역할을 지닙니다. 쉽게 말하면 그냥 디지털월드 안내 데스크죠. 고객센터야. 컴퓨터에서 신호가 들어왔어. 그럼 이 신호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안내 데스크로 가요. 저기 세라피몬님? 예? 저 어디로 가야 되죠? 아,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 역할이야, 세라피몬. 3대 천사들은. 그래서 막 안 좋은 게 나오면 쳐내고 올바르게 나온 건 들여보내고 그런 거죠. 이 설정이 이제 제대로 나오기 시작해서 유명해진 건 디지몬 애니 시리즈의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 디지몬 프론티어에서 3대 천사가 등장을 합니다. 이제 디지몬 프론티어에서 3대 천사 중 케루비몬과 케루비몬 선, 그리고 세라피몬 그 둘의 타락한 형태가 밝혀져요. 프론티어의 보스인 케루비몬 악과 블랙 세라피몬이죠. 이게 천사들 설정이, 천사 디지몬들 설정이 타락하기 쉽습니다. 그 우리가 염색할 때 보면 이런 그냥 검정색 머리에다가 염색약 들이부으면 뭐 이도저도 뭐 애매하게 돼서 햇빛 안 받으면 그냥 검정색이잖아요. 근데 이제 탈색을 해서 요 검정색을 좀 빼주고 다른 색 입히면 아주 그냥 스펀지처럼 빨아들이잖아. 3대 천사는 그 마음의 탈색을 극한까지 한 애들이에요. 그래서 그냥 맥주만 들이부어도 센 노래지는 거야. 그렇게 이제 궁극적으로 착해. 진짜 극한까지 착해서 살짝만 해도 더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가 타락하기 쉽다는 설정이 있어가지고 각각 다 타락한 형태의 디지몬들이 있습니다. 방금 말했던 프론티어에서 나온 건 케루비몬의 타락한 형태와 세라피몬의 타락한 형태죠. 이제 거기서 한 단계 더 타락하면 마왕형 디지몬이 되는 거예요. 케루비몬은 제가 알기로는 거기서 더 타락한 형태가 없는 걸로 알고, 블랙 세라피몬은 거기서 더 타락하면 7대 마왕 중에 한 명인 마왕몬, 걔가 원래 세라피몬이었다는 설정이에요. 파워 디지몬에서 잠깐 나왔었죠, 마왕몬. 그리고 오파니몬은 타락한 형태가 쫙 없다가 그 디지몬 어드벤처 트라이라고 뭐 이상한 만화 있는데 거기서 오파니몬 폴다운 모드가 밝혀지죠. 그리고 거기서 더 타락한 게 리리스몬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건 좀 정확하지 않은 게 도감 설명에 오파니몬이 타락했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리리스몬은 오파니몬과 같은 종족이라고 생각된다 뭐 이렇게 써있어요. 뭐 대충 그냥 꼬아서 말한 거야. 타락한 거 맞아. 이제 리리스몬도 7대 마왕 중 한 명이죠. 이제 그렇게 하다가 최근에 디지몬 크로니클 X라는 데서 또 나왔죠. 이 스토리가 더 진행이 되면서 새로운 형태의 3대 천사가 더 나왔습니다. 예, 크로니클 X가 X항체 세계관이다 보니까 3대 천사도 X항체를 얻게 돼요. 거기서 X항체를 얻은 게 오파니몬 X, 그리고 케루비몬 선 X, 케루비몬 악 X, 그리고 오파니몬 폴다운 모드 X도 나옵니다. 거기서 나와가지고 그 타락한 개체와 원래 3대 천사는 다른 존재라는 게 밝혀진 거죠. 원래 얘가 타락해서 그게 된 게 아니라 다른 타락한 애가 있고 3대 천사 오파니몬이 있고 그런 건데, 그 아쉬운 게 세라피몬은 X항체를 못 얻었어요. 그 세라피몬이 처음 나올 때부터 그냥 프론티어도 그렇고 그 세라피몬이 엔젤몬이 진화하고 홀리 엔젤몬이 진화해서 된 게 세라피몬인데, 그 엔젤몬과 홀리 엔젤몬은 대우가 아주 좋은 반면에 세라피몬은 아주 처참합니다. 거의 모든 매체에서 뒤지게 약하게 나오고 뭔가 쩌리로 나오고 되게 막 안 좋은 대우를 받았는데, 크로니클 X에서까지도 세라피몬에 대한 언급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X상체도 못 얻었어. 이건 뭐 나중에 밝히려는 건지 뭔지 모르겠어. 그리고 거기서 루체몬도 X상체를 얻는데, 루체몬의 타락한 형태는 또 루체몬 폴다운 모드라고 얘도 7대 마왕인데 얘 완전체예요. 근데 모든 완전체 중에 가장 센 애고 7대 마왕 중에서도 가장 센 애입니다. 웬만한 궁극체보다 세단 거야. 이제 걔도 X상체를 얻은 형태가 있고, 또 거기서는 또 오파니몬은 그래서 또 특별 대우야. 뭐 케루비몬은 궁극체만 X상체를 얻었죠. 세라피몬 아예 못 얻었고, 오파니몬은 그냥 진화트리 자체에 다 X상체를 줬어요. 플로트몬, 가트몬, 엔제로몬, 오파니몬, 오파니몬 폴다운 모드까지 싹 다 X상체가 공개가 됐습니다. 아주 부러운 놈이죠. 얘가 근데 사실 아무것도 없었을 때, 그냥 오파니몬 형태일 때는 인기가 좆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 같기도 해. 타락 형태도 한참 뒤에야 공개가 됐고, 또 그리고 보시면 한 가지 공통점들이 좀 있을 거예요. 무슨 디지몬 문자가 적힌 링을 끼고 있죠. 천사 애들이. 없는 애들은 날개가 많거나. 그런데 이게 이제 홀리 링이라고 디지몬한테 성스러운 힘을 주고 능력을 이끌어내는 그런 캐시템입니다. 신성 계열의 소질이 있으면 이 힘의 상징으로 이걸 지니고 있는 거야. 근데 이게 또 설정상 이걸 지니고 있으면은 굉장히 세집니다. 반대로 없으면 약해지겠죠? 그래서 파워 디지몬에서 가트몬의 꼬리에 있는 홀리 링이 떨어지는 일이 생겨요. 그때 좀 약해졌고, 또 루체몬 보면은 팔다리에 4개씩 끼고 있죠? 뒤지게 세다는 건데, 이게 피닉스몬이라고 피오몬의 궁극체 형태의 디지몬이 있습니다. 얘 도감 설정 보면은 홀리 링을 2개나 갖고 있는 걸로 봐서 얘가 가진 파워는 계산조차 불가능할 정도라는 것을 알 수 있다, 이렇게 써있어요. 피닉스몬 발목에 전자발찌 마냥 2개 찼거든, 홀리 링. 근데 이제 피닉스몬이 X항체가 되면은 얘 홀리 링이 12개가 되거든요. 미친놈이 되죠, 욕심쟁이. 얘 도감 설명엔 홀리 링 12개가 돼서 웬만한 천사형 디지몬으로도 이룰 수 없을 만큼 성스러운 파워를 내뿜고 있다고 써있어요. 그만큼 이 홀리 링이 가진 파워가 중요한 건데, 이제 또 플로트몬의 일러스트를 보면 원래 플로트몬은 그냥 개목걸이 마냥 꽉 조여서 차고 있죠. 근데 플로트몬 X항체 얻으면 이 홀리 링이 멸치가 프리 사이즈 입은 것처럼 뒤지게 커집니다. 근데 X항체란 게 뭐야? 디지몬의 잠재 능력을 이끌어내서 디지몬이 세지는 거죠. 지금 보니까 어이가 없네. 플로트몬의 X항체를 홀리 링이 얻은겨? 모습엔 변화가 없는데 링만 커졌네. 아무튼 X항체가 돼서 링만 커진 것을 보면은 이게 링의 개수도 많아지면 세지고 링의 크기도 중요한 것 같죠. 이제 홀리 링에 적힌 문자는 디지털 몬스터라고 적혀 있는 겁니다. 디지몬 문자예요. 또 이제 아까 말했던 날개, 이게 홀리 링에 없는 천사형 디지몬들은 대신 날개가 많다고 써있어요. 이 날개도 뭐 영향이 있나봐. 그리고 세라피몬도 보면은 홀리 링이 없죠. 오파니몬도 뭐 없는 것 같고. 근데 루체몬 보면은 날개도 뒤지게 많고 홀리 링도 4개야. 그만큼 3대 천사보다 세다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3대 천사가 다 각각 타락한 형태가 있다고 했잖아요. 이제 프론티어에서는 블랙 세라피몬과 케루비몬이 타락을 하는데 실제 스토리에서 뭐 타락한 경위에 대해 나오질 않았어요. 본가 스토리에서는. 그래가지고 뭐 다른 매체나 애니메이션에서 나왔는데, 일단 블랙 세라피몬은 세라피몬이 타락한 게 아니라 거기서 케루비몬의 힘으로 좀 악당으로 나타난 강철의 휴먼 스피릿 머큐리몬이 이제 세라피몬의 힘을 흡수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사악한 힘과 세라피몬 합쳐져서 블랙 세라피몬이 되는데, 거기서 또 야 뒤지게 간지나는 게 세라피몬이 보면은 면상에 십자가가 있잖아요. 근데 블랙 세라피몬은 X자야. 지금 보니까 모히칸 머리 했네. 그래가지고 머큐리몬이 세라피몬 흡수할 때 블랙 세라피몬의 모습이 되는데, 거기서 딱 십자가를 잡고 옆으로 돌려서 X자로 만들어 버립니다. 야, 씨, 그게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었어. 내가 그런 것 때문에 프론티어를 굉장히 좋아했어요. 자, 아무튼 블랙 세라피몬은 그래서 타락한 형태가 됐고, 또 케루비몬은 어떻게 됐냐? 얘가 미친놈입니다. 사실 케루비몬 악 형태가 프론티어에서 나온 게 아니고 그 전에 파워 디지몬 극장판 중에 그 황금의 디지멘탈이라는 극장판이 있었어요. 거기서 나오는데 거기서는 약간 외로움과 슬픔으로 진화한 걸로 표현이 됩니다. 아무튼 프론티어에서는 거기 세계관에는 루체몬도 있고 3대 천사도 있어요. 놀랍게도 프론티어에는 로얄 나이츠도 있습니다. 자, 아무튼 3대 천사가 있는 세계관인데 타락하기 전에 이 케루비몬이 좀 여미새였던 거야. 얘 오파니몬을 몰래 좋아했어요. 짝사랑했어. 근데 이제 자기 케루비몬은 짐승형 디지몬이고 오파니몬하고 세라피몬은 둘 다 인간형이고 뭔가 잘 어울리는 게 보였어. 그걸 몰래 지켜보다 보니까 좀 자존감이 떨어진 거지. 그래서 이게 대가리 속에서 피해망상이 생깁니다. 이 새끼들 나 왕따 시키나? 족같네? 이렇게 돼서 점점 상처가 쌓여만 가다가 이제 3대 천사가 뭐 정의를 수호한다 했잖아요. 뭐 정치질 한다 했잖아. 그래서 셋이 회의를 하는데 하다가 뭐 케루비몬이 빡치는 일이 있습니다. 뭐 나는 짐승형을 위한 그것도 있으면 좋겠는데 얘네는 인간형 디지몬들한테 막 맞는 법과 질서를 막 만든다고 생각을 한 거야. 그러던 도중에 방금 말했던 것처럼 나 빼고 둘이 대화한 거를 본 거지. 거기서 이제 오해를 하고 미친놈들이 짐승형 차별하는구나 이 마음이 들어서 그대로 타락해가지고 짐승형 디지몬들 진짜 몇만 마리를 이끌고 전쟁을 일으켜요. 개또라이 새끼죠? 하지만 또 스토리를 이어가다 보면은 그거는 최종 보스인 루체몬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사실상 루체몬이 타락시킨 거지. 그리고 오파니몬은 프론티어에서는 타락을 안 합니다. 얘는 완전 극한의 선의 존재로 나오고 또 그 프론티어에 선택받은 아이들을 부른 게 오파니몬이에요. 아무튼 오파니몬의 폴다운 모드는 사실 타천이라 하기엔 좀 애매해. 그냥 분노로 흑화한 거예요. 뭐 비슷한 거지. 왜냐면 얘는 백신이야 아직. 얘는 이제 디지몬 어드벤처 트라이에서 나왔는데 그 디지몬 어드벤처 캐릭터 중에 테이리, 아구몬의 파트너 tamer인 테이리가 있고 그 동생 나리가 있죠. 이 나리의 파트너가 이제 가트몬, 엔제로몬 그 계열인데 그 스토리상에서 나리가 오빠 뒤진 줄 알고 정신줄이 나갔어요. 딱 끊어지니까 그게 이제 가트몬한테도 전달이 된 거지. 근데 이제 사실 디지몬하고 테이머는 그냥 하나란 말이야. 그래서 암흑 진화를 해가지고 그대로 오파니몬 폴다운 모드가 된 거고, 거기서 이제 걔 악의 근원인 라구엘몬이랑 합체를 해서 오르디네몬이 된 겁니다. 디자인 좀 극혐이죠. 그리고 여기서 좀 생략하는 내용이 많은데 그 이유가 크로니클 X가 자주 나오죠. 그거를 나중에 설명할 거기 때문에 스토리를 다 거기에 나오는 내용이 아주 많아요. 거기서 밝혀진 게 뒤지게 많아 진짜. 왜냐면 15년인가? 10년 만에 나온 스토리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또 홀리링 그냥 여담으로 설명 안 한 게 있는데 홀리링도 애니메이션에 많이 나왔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게 있어요. 이게 극장판 디아블로몬의 역습에서 오메가몬이 이제 아마게몬이랑 싸우다가 지잖아요. 거기서 이제 오메가몬이 칼로 변해서 황제드라몬 파이터 모드한테 그걸 주고 그걸 잡은 황제드라몬이 팔라딘 모드가 돼서 아마게몬을 무찌른다고 생각하신 분들 많은데 그 사이에 빠진 게 있습니다. 오메가몬이 바로 칼이 된 게 아니라 오메가몬이 잠깐 홀리링이 됐다가 그 홀리링이 오메가 블레이드 칼로 된 거예요. 그러고 황제드라몬이 그걸 잡고 팔라딘 모드가 된 거죠. 물론 이 홀리링을 지니고 있다고 모두 다 선한 존재는 아닙니다. 그냥 신성한 힘이 있다는 뜻이야.
자, 이렇게 오늘은 3대 천사에 대해 알아봤고요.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은데 거의 이게 답니다. 대우가 막 그렇게 좋지 않아. 다음에는 로얄 나이츠 혹은 7대 마왕에 대한 내용을 좀 알아봅시다. 그 다음에 크로니클 X에 대한 스토리를 들어야 좀 더 이해가 쉬워. 암튼 뿅!